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휘어 있는 유형들이 좀 있고요. 예, 뭐 이렇게 다 다양하게 휘어 있습니다. 예.
야, 봅시다. 이렇게 S자네요. 이렇게 휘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
그렇죠. 그, 그 굳이 한쪽만 휘어 있는 경우보다는 사실 이렇게 양방향으로 위는 좁다 이쪽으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또는 막 이렇게 그 septal spur라고 하는데 이렇게 튀어나오거나.
어.
예.
어. 이 중에서 가장 흔한 게 뭐예요?
저희가 봤을 때 가장 흔한 거는 일 번, 일 번, 사 번.
일 번. 어.
이게 제일 많아요.
아, 이거 두 개가.
예.
그러면 가장 의사로서 치료하기 어려운 경우는 뭐예요?
어려운 건 사실 이거. 여기 보시면 이, 예.
이거 왜 힘들죠, 이거는?
이거는 사실 이게 앞쪽까지 이렇게 휘어 있는 이게 비중격이 이렇게 긴 거거든요. 긴데 앞쪽 caudal이라고 하는 이 앞쪽이 이렇게 휘어서 이렇게 된 분들은 겉에 코도 돌아가요.
네.
이렇게 이, 보면 콧구멍도 짝짝이고 이렇게 비주가 휘어 있는 분도 있거든요.
어.
그런 분들 코 들여다보면 이렇게 생겼어요.
어.
네, 그래서 이, 이렇게 앞쪽까지 피는 거는 사실 좀 어려워서 이건 좀 나중에 설명드릴 텐데. 예.
그러니까 꺾인 거로 보면 이게 더 많이 꺾였는데 이거는 좀 완만하게 꺾였잖아요.
음. 음. 음, 음, 음.
근데 이거하고 이거의 차이는 이 꺾인 것도 문제지만은 이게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와 있다.
네. 꺾, 그죠. 꺾, 꺾여 있는 것도 그런데 꺾여 있는 포션이 앞쪽이나 뒤쪽이 좀 달라요.
그런 뜻인가요?
앞쪽으로 꺾일수록 좀 교정이 힘-, 힘들어져요.
앞이라는 게 이쪽이 앞이고 이쪽이 뒤예요?
그렇죠. 예. 그렇죠. 이 코 이쪽이 앞이고, 예, 예, 뒤, 이게 뒤쪽으로 갔을 때, 예, 비중이 앞쪽부터 휘어 있는 경우가 사실 교정이 되게 어려워요.
코 끝쪽, 끝쪽으로 휘는 게. 아, 이 휘는 게
예, 왜냐면 이 기둥 연골인데 앞쪽을 너무 무리하게 교정하면 기둥이 무너지면서 코 모양 변형이 올 수 있거든요.
그렇다네요. 네. 어허.
근데 그때 그렇게 앞쪽 caudal devi라고 하는 거기 앞쪽 휘, 휘신 분들이 좀 요렇게 생기신 경우가 예, 예.
아, 다양한 유형이 있네요.
네, 이렇게, 예. 이건 이제 너무 어려운 얘기니까 넘어가겠습니다.
네.
예. 그래서 왜 그러면 이 비중격은 사실 근데 제가 잠깐 뒤쪽을 먼저 보자면 전체 성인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갖고 있어요.
네. 이야, 진짜예요?
예. 예, 사실 코가 아까 이렇게 빵 뚫려 있는 사람보다는 보통 한 성인 열 명 중에 일곱, 여덟 명은 코 들여다봤을 때 다 휘어 있어요. 코 만곡증은 누구나 갖고 있는.
우리 여기 다섯 명인데 스튜디오에 코 휜 사람 솔직히 고백.
네네.
우리 저, 아, 인턴, 인턴 피디님도 마저 입 좀 해봐.
병원에서 들어, 들어봤다 나는. 예.
빨리. 휘, 휘, 휘었다는 소리 들었어요?
듣지는 못했습니다.
아니래잖아요. 그리고 우리 저 병원에서 오신 분은 휘었어요?
저는 좀 휘어 있어요.
용태 씨는?
전 뻥 뚫려 있어 진짜.
그러니까 나도 뻥 뚫리고 선생님 휘었어요, 아니었어요?
저 휘어 있어요. 저 완전 휘어 있어요.
어, 다섯 명인데 두 명이네.
예. 예.
그것도 병원분만 휘어있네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여하튼 우리는 좀, 좀 표본이 좀 그렇다 하지만 실제로 정말 칠십 퍼센트다.
<laughs> 예. 음. 근데 얼마 전에 포커싱 이렇게 좋게 하셔도 돼요. 저 얼굴이 안 나오면 예, 여기 있습니다.
네.
저, 예.
<laughs> 네, 네.
<laughs> 얼마 전에 대한 이비인후과학회에서 한국인의 오 대 코질환을 설문을 리서치를 했는데 그러니까 제일 많은 질환 다섯 개.
음. 네. 네.
어, 오 등이 후각, 네.
잠깐, 잠깐, 잠깐만 맞춰보세요. 네.
네.
그 오 등, 오 등 맞춰보세요. 오 등.
이거 맞추실 수 있을까요?
오 등은 못 맞추겠다. 오 등만 얘기해 주세요.
오 등은 후각장애. 아, 어, 어,
후각장애, 냄새 못 맡는 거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제일 흔한 오 대 코질환, 오 등이 후각장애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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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사 등이 뭘까요?
사 등 맞추는 분께 뭐 선물 하나 드려야겠다, 우리.
아, 진짜요?
네, 뭐 드릴까, 선생님?
어, 이 병, 제가 개인적으로?
뭐, 아니 왜 놀라세요?
<laughs>
네.
제가 개인적으로 드릴 수 있는.
아니 뭐 책, 책이나 아니면 뭐, 아니 그래 좋아.
음, 음.
그러면 사 등 선물은 제가, 제가 쓴 책을 하나 드릴게요.
음. 오.
네. 뭘까요? 사 등. 네 번째로 흔한 코질환.
네.
네. 비염, 축농증, 코골이.
비염, 축농증, 코, 코, 어, 어디 있어요, 코골이?
정답 있으면 말, 말씀하세요.
네, 이땡님 맞으시죠?
아, 맞추셨네요.
코골이. 코골이. 네, 네.
축하합니다. 사 등이 코골이다.
코골이시고, 코골이.
와, 이땡님 주소 주세요.
네.
네.
자, 삼 등은?
삼 등은 뭐예요?
삼 등은 임리콜님, 비염.
비염.
예, 예. 사실 이 순위가 아주, 아주 정확하게 저 기억은 나지 않는데 아마 맞을 거예요.
음.
제가 최근에 방송에서 한번 했었거든요.
그럼 이 등은?
그리고 이 등은 여기도 있네요. 저기 모닝 아내님인가요? 축농증.
축농증.
예, 축농증.
네.
그리고 대망의 일 위가 바로 비중격만곡증입니다.
어. 어. 오늘 주제.
제일 많아요. 예.
이야.
사실 축농증, 비염이 제일 많을 것 같잖아요. 특히 비염. 예.
음.
다 비염인데 사실은 비중격만곡증이 우리 한국인이 갖고 있는 코질환 중에 일 등이에요. 제일 많아요. 예.
그러네. 선생님 말씀 좀 죄송한데 그 아까 그 다섯 번 다 드리면 안 되고요.
네.
저희 살림이 거덜나서 맨 처음 그 사 등 맞춘 분에게만 한번 드립니다.
네. 네네. 음.
양해해 주세요.
<laughs> 네.
자, 그렇게 계속해 주세요.
어, 그래서 제일 많은데 사실 대부분은 무증상이셔서 잘 코, 가 휘어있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
음. 음.
비중격 만곡증의 증상은 당연히 코가 휘어있고 좁으니까 막히죠. 코가 항상 막혀요.
음.
코 막히고, 코 막히시면 두통 잘 와요.
음. 음.
비성 두통이라고 하는데 만성 두통 오시고, 그리고 코 막히고 두통 오신 분들은 집중력도 떨어져요.
음.
그래서 보통 이 수험생들, 뭐 공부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항상 뭔가 집중력이 떨어지고 머리가 맑지 않으신 분들도 의심할 수 있어요.
아이고. 음. 음.
그리고 코골이도 악화됩니다. 네.
오.
보통 코가 막히면 잘 때, 특히 잘 때 똑바로 누웠을 때 코가 막히면 사람이 자연스럽게 입이 벌어지게 돼 있어요.
음.
입이 벌어지면서 입 턱이 벌어지면 혀가 뒤로 밀려요.
음. 음. 아.
밀리면서 기도를 누릅니다. 기도가 눌리면서 기도가 좁아지는 때 그 좁아진 기, 길을 공기가 억지로 비집고 들어갈 때 나는 소리가 코골이입니다. <laughs> 이 소리는 이 기도 점막이 떨리는 소리거든요. 그래서 코 막히시면 코골이 심해져요.
어. 네.
그리고 당연히 수면장애 오시고 기억력 떨어지고 이런 것들인데, 네, 제가 그, 그걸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.
어. 네.
비중격 만곡증은 누구나 있을 수 있는데 그게 왜 안 좋냐면, 비중격 만곡증은요, 코 질환의 모든 코 질환의 원인이 돼요.
음.
그리고 악화 요인이 됩니다.
음. 음.
예, 왜 그러냐면 일단 코가 막히시면, 코 환기, 코가 막히면, 코 막힘이 다시 오, 오시죠.
음. 음.
두통 온다고 말씀드렸고, 답답하고 스트레스가 쌓여요. 그래서 사람이 점점 그 성격이 안 좋아집니다. 그리고 축농증도 잘 와요.
음.
왜 축농증이 잘 오냐면, 강물이 흐르지 않으면 썩듯이 코가 한쪽이 막혀서 호흡이 잘 되지 않으면 분비물이 배출이 안 되고, 그리고 안에서 그 세균과 뭐 이런 바이러스들이 살기 좋은 환경이 돼버려요.
음. 음. 어.
그래서 이 차적으로 세균 감염돼서 축농증이 잘 옵니다. 축농증이. 그래서 그 비중격 만곡증은 축농증의 악화 요인이 되고요.
네.
네. 또 비염도 악화돼요. 네.
어, 야, 이 녀석이 아주 간단한 게 아니네요.
네. 네. 그리고 또 그럼 코 막히면 당연히 우리 입, 입 벌리고 숨 쉬잖아요.
이렇게, 예.
나도 모르게 구강호흡 하신 분이 많아요. 한, 나는 코가 하나도 안 막혀요라고 오셨는데 그분 자세히 보면 코로 숨 안 쉬고 있어요.
음.
입으로, 입이 항상 그 벌어져 계신 분 계시거든요.
아, 그래요?
되게 많아요, 주변에.
이렇게 쉬, 어, 입으로 어떻게 쉬나?
예. 예.
네.
코 막히, 그게 너무 오래되면 본인도 몰라요.
네. 몰라요.
예.
입으로 숨 쉬는 걸 몰라요.
예, 예. 제가 레지던트 때 한쪽 귀가 안 들리셨는데 스무 살 때까지 몰랐던 분이 있어요.
아. 이야, 한쪽 귀 안 들리는데도.
진짜로. 예, 진짜로. 상상이 안 되죠.
오.
익숙해지면 몰라요. 사람이 익숙해지면. 근데 이제 비중격 만곡증도 어, 너무 익숙, 어렸을 때 그렇게 익숙해지시면 이 모를 수 있어요.
아. 음, 음.
근데 하여튼 입으로 많이 호흡, 근데 코 막히시면 입으로 호흡하는데, 그러면 입이 숨 쉬면 입이 바짝 말라버리잖아요.
네. 음.
코는 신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공기청정기 겸 가습기입니다. 예, 코, 코로 공기가 들어가면 여기 한 십이 센티미터 되거든요.
와.
그, 그 귀를 통과하면서 공기가 걸러지고 깨끗해지면서, 그리고 습도와 온도가 딱 맞게 돼서 깨끗한 공기가 뒤로 넘어가는 겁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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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제 코가 막혀서 입으로 숨쉬게 되면 그런 기능이 없어요. 그냥 다 들어가요. 온갖 잡균과 먼지가 다 들어가면서 입이 말라버리죠.
어. 음.
그래서 예, 입냄새 나요.
그러니까. 음.
입이 너무 마르고 입냄새 나죠.
음.
그리고 이 점막이 마-, 이 호흡기 점막이 마르면 바이러스 침투가 쉬워져요. 그래서 목감기 잘 와요.
음.
호흡기 감염도 잘 옵니다. 그래서 감기 잘 와요.
음. 음.
예, 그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코골이도 악화될 수 있고.
어허.
네. 그리고 요건 좀 심각한데, 그래서 이렇게 코가 오랫동안 막히시면요, 얼굴 모양이 변해요. 특히 어린이들. 예.
아, 애들을 방치하면.
네, 그렇죠. 코, 코가 오랫동안 마-, 막혀 있었던 분들은 항상 입 벌리고 숨 쉬잖아요.
어. 음.
그러니까 이 하악이 퇴화돼요. 그래서 점점 작아지고 이렇게 들어가고 상악이 돌출돼요.
음. 음.
이 앞 뻐드렁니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예. 그리고 코로 숨을 계속 안 쉬면 코가 퇴화돼서 코가 낮아져요.
어.
두꺼워지고 얼굴이 길어집니다.
음.
그래서 약간, 어, 이런 상태가 되신 걸 많이 볼 수 있거든요. 예, 그래서, 음.
그러네.
그리고 비중격이 시-, 휘어 계신 분들은 앞쪽, 아까 잠깐 설명드린 앞쪽이 많이 휘어 계신 분들은 이렇게 봤을 때 콧구멍이 약간 짝짝이거나 비주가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 많아요. 예.
오, 여기를 돌아간다.
예.
네.
그래서 그것 때문에 성형외과 갔다가 잘 안 돼서 오신 분 많은데, 그 콧구멍 짝짝이 코, 요거 비주 돌아가신 분들의 원인이 또 비중격 만곡증 경우도 많습니다.
음.
그래서 비중격 만곡증이 되게 생소해도 비중격 만곡증이 심해지면 이런 증상들이 다 올 수 있다는 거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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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어려운가요?
아, 좋습니다.
<laughs> 네네.
아, 지금 뭐 너무 잘하고 계시고 중간에 질문 몇 개만요.
음. 네. 네네.
자.